음, 그 말을 해야 된다니까 되게 민망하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이상아입니다. <laughs> 이번에 유튜브를 하게 됐는데요. 제가 뮤지컬 말고는 해본 적도 없고 관심이 있는 것도 딱히 없어서 뭘 할까 하다가 관심이 있는 걸 <laughs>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뭔가 할 수 있는 것을 찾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뭘 해야 될지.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건 만들 수 있는 것들을 보고 있는데 첫 시작이니까 사실 저는 손재주도 진짜 없고 그냥 모든 능력치가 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라 어떤 걸 하는 게 좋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지금 여기에 아니 뭐 생각보다 할 게 되게 많아요. 정말이지. 안 하고 살아서 몰랐던 걸. 근데 진짜 뭘 모르니까 고르는 것조차 지금 좀 결정장애. 이거 귀엽다. 페이퍼 토이. 이거 엄청 귀여워. 아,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, 이거 하면 진짜 빨리 끝날 것 같아. 너무 잘해서. 어, 저 골랐어요. 첫 시작이니까 좀 쉽게 쉽게 할게요. <laughs> 잘할 것 같은데 이거? 자, 어릴 때 이런 풀 붙이는 거 좀 해봤어요, 제가. 어? 아, 나 이거! 그냥 하면 돼요?
사시면 돼요. 개인 카드로.
아, 그건 곤란하죠.
왜? 투자를 해야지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
투자를 해야지.
아, 뭐 이 정도야 뭐. 빨리 주세요. 구매 완료! 어, 문자 메시지까지 왔어. 언제 올까? 그럼 저는 나중에.
One week later.
밖으로 접어요가 있었는데 이미 신명나게 안으로 접고 있었어. 이게 보통 두 시간, 세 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저는 뭐 그 정도는 안 걸릴 것 같고. 입이 완성됐어요. 일 번이 완성되었으니 이 번. 이번 눈이에요, 눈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랑 얘를 붙이면 되는 건데 어? 다 풀렸어. 진짜 찢어지려고 하고 있어. 헐! 벌써 귀엽잖아.
<laughs> 아, 뿌듯하네. 생각보다 진행 상황이 너무 빠른 거 아니야? 난 알았어. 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잘하고 있고. 약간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이거 하는 사람들 나랑 똑같은 고민하면서 하는 거겠지? 이거 여기에 붙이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하시겠죠? 나만 하는 거 아니지? 만지면 부서질까봐 <laughs> 꽉 잡지도 못해 지금. 이러지 마 제발. 제가 풀 아무데나 붙이는 것 같죠? 하지만 전혀 아니고 붙여야 하는 곳에 잘 붙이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바르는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붙여야 하는 곳에 잘 붙이고 있어요. 여러분 꼭 목공용 풀 사시길 바래요. 잘 안 붙어. 따라. 자, 이제 귀를 만들어 볼게요. 다 자꾸 떨어져. 뭔가 망하고 있는 것 같아. 어디가 자꾸 떨어졌더라? 어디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떨어지네. 이러지 마. 약간 중도 포기 있어요? <laughs> 중도 포기 있어요 지금. 아! 아니 취미 하다가 열만 받겠어. 취미는 나 좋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이건 난 별로 안 좋은데? 만들어지고 보면 좋으려나? 이 노래가 맴도네요. 이러지 마 제발. 약간 우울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결국 지금까지 완성한 건 얼굴뿐이야. <laughs> 따라라란다. 따라라란. 오! 진짜 귀여운 것 같아. 제가 지금 A 만들었어요. 저희 C까지 있는데 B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만들어야 되고 C가 열 개 만들어야 돼요. 열 개. <laughs> 진짜 많이 남았다. 할게요. <laughs> 약간 우울해 보이지? 아, 이게 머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건가? 헐. 뿌듯! 귀가 떨어졌지만. 그리고 지금 좀 별로 표정이 행복해 보이지 않아. 내가 잘 못 붙여서. 약간 여기 있는 느낌. 헐, 보이나? 발바닥! 이건 또 모양이 좀 달라서 상과 너무 귀여워서 할 말을 잃었어. 발목이 없잖아! 약간 너무 투머치 집중했어. 이렇게 힘들게 하고 싶지 않은데. 와, 힘들어. 까지 끝은 아니야. 잠깐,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나네. 어쩌면 해피엔딩에 끝까지 끝은 아니야. 끝까지 끝은 아니야. 너무 걱정 마, 너무 걱정 마. 모든 건 다 끝을 향해 가. 괜찮을 거야, 괜찮을 거야. 어쨌든 얘가 얘랑 붙어야 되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그만하고 싶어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이렇게 내가 못하고 관심 없는 거 이렇게 오래 하는 거 처음이야. 비웃고 있지. 피해의식. <laughs> 아, 멀리서 보면 괜찮아. 이거 되게 오래 걸리는 아이였네. 아, 제가 지금 몇 시간째죠? 열한 시 반쯤부터 했는데 지금 한 시 사십이 분. 음, 하지만 반절밖에 못했어요. 하지만 이 정도면 자세히 보지 않으면 괜찮은 것 같고 오늘 여기까지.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<laughs> 나머지를 만들어 볼게요.
Several months later.
제가 공연을 올리느라 한 달 만에 얘를 찾아왔어요. 왔더니 근데 귀도 떨어지고 코도 떨어지고. 근데 새로운 아이템 생겼기 때문에 한번 보수 작업을 먼저 해보고 다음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이거 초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써요. 자, 멀리서 보면 괜찮아요. 어, 뭐, 다 해가는데? 제가 요즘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. 워낙에 지금 나이 또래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. 공연하는 게. 저 엄청 열심히 하고 있고 다들 열심히 하지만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목공용 풀이 있으니까 확실히 잘 붙고 빠르고, 여러분 이거 할 때 꼭 목공용 풀을 사시도록 하세요. 이렇게 잘 붙는 걸. 아, 정말이지. 너무 힘들었다고요, 그때는. 이걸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약간 이건 취미 만들기가 아니라 도전 챌린지인데 그냥? 상아의 성공하기 프로젝트. 오, 대박. 진짜 빨리 만들어졌어. 어, 이거를 올리면 뒷발이니까 괜찮아요. 안 보일 거예요. 됐어. 됐어. 안 됐지만 됐어요. 뭐라. 헉! 말씀드리는 사이 일단 다 썼어요. 근데 이제 조립이 문제인데 말입니다. 엉덩이였어요. 어, 넣었죠? 완성! 이거 몇 시간 만에 만들어진 거죠? 어, 근데 잘 만든 것 같은데 또? 이렇게 보니까? 물론 덕지덕지 붙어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, 잘 만드는 것 같아. 멀리서 보면 괜찮아. 되게 되게 웰시코기 같고 뿌듯하고 어, 두 번도 못할 것 같아요. 이걸 하려면 가장 필요한 건 뭐 인내심과 <laughs> 참을성, 참을성이랑 인내심이랑 비슷한 거죠. 같은 거죠. 완성!